통수산 최상급 당일수확 통영 생굴 대굴 한 개, 생굴 일 킬로그램 이만 원, 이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통수산 최상급 당일수확 통영 생굴 대굴 한 개, 생굴 일 킬로그램 이만 원, 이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통수산 최상급 당일수확 통영 생굴 대굴 한 개, 생굴 일 킬로그램 이만 원, 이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통수산 최상급 당일수확 통영 생굴 대굴 한 개, 생굴 일 킬로그램 이만 원, 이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통수산 최상급 당일수확 통영 생굴 대굴 한 개, 생굴 일 킬로그램 이만 원, 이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